아, 안 될 것 같아요. 내일에 덮었다가 내일은 지인분께서 꾸지뽕 뿌리 좀 캐달라고 그래가지고 갔다가 이렇게 땅속에서 이렇게 귀한 걸 만났어요. 근데 일단 이 일대는 뭐 밤나무도 없고 꾸지뽕나무 그 외에는 아예 나무 자체가 없거든요. 그래서 꿀맛이 상당히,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, 저 개인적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자, 요거 석청, 목청, 꾸지뽕 토종 꿀 채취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이 4월 며칠이야? 2일인가요? 원래 이때쯤 되면 꿀 따는 게 아닌데 저는 이 꿀이 몇 아, 안 될 것 같아요. 내일에 덮었다가 내일은 지인분께서 꾸지뽕 뿌리 좀 캐달라고 그래가지고 갔다가 이렇게 땅속에서 이렇게 귀한 걸 만났어요. 근데 일단 이 일대는 뭐 밤나무도 없고 꾸지뽕나무 그 외에는 아예 나무 자체가 없거든요. 그래서 꿀맛이 상당히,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, 저 개인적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자, 요거 석청, 목청, 꾸지뽕 토종 꿀 채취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이 4월 며칠이야? 2일인가요? 원래 이때쯤 되면 꿀 따는 게 아닌데 저는 이 꿀이 몇